울산의 산불 불이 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출동하게 되고 그때 당시에도 많이 출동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고 산불이 크다. 그래서 이제 헬기 더 많이 올 거다. 그 얘기까지 들었어요. 연료 보급하고 재출동 또 출동 나가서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한 두세 번 정도, 한 두 번 정도 물을 뿌렸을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 됐어요. 물을 부어가지고, 예, 누룽지식으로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<laughs> 제가 장 봐가지고 가져간 거예요. 과자랑 몇 개 내가 챙겨서 가져가라고 그대로 있어요 지금.
엄마한테 잘한 거 보면 그 지금 소방서에 다시 돌아와서 방구전부라 가지고 지금 고3이거든요. 고3인데 잘 열심히 잘 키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쨌든 간에 저희 남편은 지금 공공안전을 위해서 운명을 하셨지만 그래도 고인이 생전에 그런 부분을 안타까워하셨고 그런 남편의 죽음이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하고자 좀 어려우신 분들한테 기부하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
예, 예, 예. 이렇게 오셔서 또 오히려 또 참, 같이 동지가 돼서 함께 불을 끄려고 했던 것도 위로도 해주시고 또 어려움도 이렇게 거들어 주시겠다고 하니 정말 뭐라고 고맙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.
이제 울산 생활 마무리하고 집에 가자.